하나, 둘, 셋. 아이오아이. 안녕하세요, 찰칵입니다. 오늘은 전소미님이 사용해서 한층 더 유명해진 CANON AUTOBOY D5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생긴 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쁘게 생겼죠? 이 디자인 때문에 사람들에게 인기가 아주 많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녀석을 이용해서 사진을 더 잘 찍을 수 있을까요? 우선 이 녀석의 이름부터 다시 확인해 봅시다. 일본에서는 CANON AUTOBOY D5, 북미에서는 슈어샷 에이 원, 유럽에서는 프리마 에이에스 원으로 출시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에 출시되었고 출시했을 때 가격은 사만 이천 엔이었습니다. 이 녀석의 특징은 무엇이 있을까요? 먼저 어디서든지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물론 바다에서도 사진을 찍을 수 있죠. 왜냐? 방수가 되거든요. 오 미터까지는 괜찮습니다. 하지만 카메라 내부는 방수가 안 되니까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카메라는 물로도 씻을 수 있습니다. 왜냐? 방수가 되거든요. 하지만 흐르는 물로는 씻지 마세요. 보시면 뷰파인더도 아주 큽니다. 고글 같은 안경을 쓰고도 사진을 잘 찍을 수 있죠. 그리고 카메라에 닫히는 부분에는 이렇게 고무링이 있습니다. 이 부분에 모래와 머리카락이 없도록 항상 깨끗하게 해주셔야 합니다. 왜냐? 방수를 위해서입니다. 그러면 이제 바로 간단한 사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진을 찍기 위해서는 배터리를 넣어 주셔야 하죠. 이 백 원짜리 동전을 이용해서 배터리 캔을 이 오픈 방향으로 하고 여신 다음에 배터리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배터리는 이 마이너스 부분이 올라가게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배터리 캡을 닫고 동전을 이용해서 닫아주시면 되죠. 그 다음 필름을 장전해 주시면 됩니다. 필름은 항상 이 필름 팁을 끝까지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필름에 있는 홀이 이렇게 가이드에 잘 걸리게 해주신 다음에 이렇게 닫아주시면 이쪽에 있는 필름 카운터가 올라가면서 필름이 장전이 자동으로 되죠. 그리고 여기에 있는 전면 다이얼을 눈 모양 그리고 오토로 맞춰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셔터를 반만 눌러서 이쪽에 있는 초록 엘이디가 깜빡거리지 않게 해주신 다음에 사진을 이렇게 찍어주시면 되죠. 어떤가요? 너무너무 쉽죠? 이런 게 바로 이 피엔에스 카메라의 묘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CANON AUTOBOY D5에 대해서 천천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의 전면부입니다. 까만 부분은 에이에프 쪽과 관련된 곳입니다. 그리고 플래시, 적목 감소, 셀프 타이머 램프도 있습니다. 렌즈도 있고 카메라 모드를 설정해 줄 수 있는 이 모드 세팅 다이얼도 있습니다. 이 다이얼을 돌려서 전원을 이렇게 끄거나 킬 수가 있죠. 전원이 만약에 켜질 때는 뷰파인더 안에 있는 초록 엘이디가 한 일 초 정도 켜지게 됩니다.
보이시나요? 그러면 여기에 있는 다이얼에 대해서 하나씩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설정되어 있는 눈 모양 그리고 오토 기능은 플래시를 자동으로 켜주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적목 감소도 시켜주기도 하죠. 적목 감소를 켜주는 플래시가 동작할 때는 뷰파인더에 있는 초록 엘이디가 빠르게 점멸합니다. 뷰파인더로 사진을 찍을 때는 에이에프 프레임을 피사체에 두면 에이아이 에이에프 기능으로 초점을 알아서 잡아줍니다. 확인은 이 뷰파인더의 초록 엘이디로 하면 되시죠. 그리고 적어도 피사체에서는 영 점 사오 미터는 떨어져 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번개 모양 하나 있는 것은 플래시 on 모드입니다. 항상 플래시를 켜주는 모드이죠. 플래시가 켜질 때는 셔터 속도와 조리개 값은 육십분의 일 초 에프 삼 점 오 값에서 이백오십분의 일 초 에프 이십이 값을 가지고 있습니다. 플래시 off 모드입니다. 플래시를 항상 꺼주는 모드죠. 이 모드에서는 셔터 속도가 조금 느려지게 됩니다. 셔터 속도와 조리개 값은 이 초 에프 삼 점 오 값에서 이백오십분의 일 초 에프 이십이 값이 됩니다. 그러니 항상 플래시 off 모드일 때는 카메라를 잘 파지해 주셔야 흔들리지 않는 사진을 찍을 수 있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 물고기 모양입니다. 이거는 underwater macro 모드인데 물속에서는 보이는 거리와 실제 위치가 좀 다릅니다. 이십오 퍼센트 정도 가볍게 보이죠. 이 모드는 손으로 이렇게 다이얼을 잡아주고 있는 상태로 사진을 찍으셔야 합니다. 이 모드를 설정해서 물속에서 찍으면 알아서 잘 찍어주니 꼭 한번 해보도록 하세요. 이때 피사체와의 거리는 영 점 사오 미터에서 일 미터 정도를 추천드립니다. 카메라의 윗면이고요. 셔터 버튼과 셀프 타이머 버튼, 그리고 필름 카운터가 있습니다. 셔터 버튼을 누를 때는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 누를 때 카메라 이렇게 흔들릴 수도 있거든요. 셀프 타이머 버튼을 누르면 십 초 뒤 사진이 찍히게 됩니다. 전면부에 있는 이 적목 감소 엘이디에서 언제 사진이 찍히는지 알 수도 있죠. 만약에 이 셀프 타이머 버튼을 누른 뒤 사진을 취소하고 싶으시다면 이 다이얼을 돌리시면 됩니다. 카메라 옆면입니다. 필름실 오픈 latch, 그리고 스트랩 구멍이 있습니다. 화살표 방향대로 이 latch를 올리면 이렇게 필름실이 열리게 됩니다. 자, 아까 장전해준 필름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필름은 디엑스 코드가 있는 필름을 사용하시면 되고 감도는 이십오에서 삼천이백까지의 필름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아까 보셨던 대로 이 필름 팁을 필름 화살표 쪽으로 넣어주신 다음에 가이드에 잘 걸리게 해주시고 평평하게 필름을 넣어주신 다음에 이렇게 필름실을 닫으시면 되죠. 그리고 항상 필름을 넣기 전에 이 고무 오링을 깨끗하게 닦아주시길 바랍니다. 왜냐? 방수를 위해서입니다. 카메라의 뒷면입니다. 뷰파인더와 필름 확인 윈도우, 그리고 데이터백이 있습니다. 뷰파인더에는 사진 프레임, 에이에프 프레임, 평행 보조선이 있습니다. 그리고 적어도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피사체와 영 점 사오 미터 정도는 유지해 주셔야 합니다. 뷰파인더 옆에는 이 초록 엘이디가 있는데 이 녀석이 켜져 있을 때 피사체 포커스가 맞았다는 뜻입니다. 만약 깜빡거리면 플래시가 off 상태인데 카메라가 흔들리거나 적목 감소 램프가 켜질 때니 항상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카메라를 파지할 때는 이 검정 부분에 손가락이 가지 않게 해주시면 좋습니다. 왜냐? 에이에프를 해주는 부분이기 때문이죠. 마지막으로 카메라의 아랫면입니다. 삼각대 소켓, 배터리 챔버, 그리고 파노라마 스위치가 있습니다. 배터리 챔버는 아까 보셨던 대로 코인으로 여는 게 편합니다. 배터리는 씨알 일이삼 에이 하나가 들어가게 되죠. 배터리 챔버 닫히는 곳에도 오링이 있습니다. 보시면 이 까만 오링이 있는데 이 부분 항상 깨끗하게 해주셔야 이 배터리 챔버에도 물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이 카메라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에이아이 에이에프 기능이 있다고 했는데 이 기능은 조금 더 똑똑해진 에이에프 기능입니다. 자, 그럼 이제 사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스트한 필름은 코닥 프로 이미지 백을 사용하였습니다. 물론 이 녀석도 유통기한이 지난 녀석이었는데 이번에는 디엑스 코드 값을 수정하지 않고 그대로 사용해줬습니다. 오래된 필름의 감도를 감감없이 현상 스캔하시면 제일 마지막까지 살아남는 게 어떤 색인지 알 수 있습니다. 바로 마젠타 색깔입니다. 융건릉에서 와이프를 한 컷 찍어봤습니다. 사진 포즈는 역시 V가 최고죠. 와이프가 찍어준 저입니다. 음, 와이프가 더 잘 찍어줬네요. 목에 걸려있는 카메라는 에이원 프로그램입니다. 귀여운 꼬마 아기가 너무 귀여워서 한 컷 찍어봤습니다. 융건릉 소풍오기 정말 좋더라고요. 한옥 건축물의 추녀마루 위에 있는 잡상입니다. 화제의 액운을 쫓는 그런 주술적인 요소가 숨어있는 녀석이죠. 융건릉에 있는 미끄러지지 말라고 있는 야자 발판입니다. 확실히 어두운 곳에서 찍으니 마젠타색이 더 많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래된 필름일수록 더 밝은 곳에서 찍어야겠어요. 융건릉에 있는 넓은 공터입니다. 근처 사신 분 한번 놀러 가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입장권은 한 명당 천 원입니다. 애기는 귀엽습니다. 애기 옷은 더 귀엽죠. 애기 옷 가게를 한번 찍어봤습니다. 이 사진은 다른 구도에서도 한 컷 더 찍어봤어요. 와이프가 나무에 가려진 절묘한 상황에서 한 컷 찍어봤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구도와 빛 그리고 그림자입니다. 멜트어웨이라는 카페인데 단호박 파이가 정말 정말 맛있습니다. 근처에서 사신 분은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한번 놀러 오신다면 먹으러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반려견 가족과 아기 가족이 강아지를 인사시켜주고 있습니다. 귀여운 장면이라 한 컷 찍어봤어요. 누에즈라는 카페의 쿠키입니다. 저희가 먹었던 쿠키는 무엇일까요? 한번 맞춰보세요. 누에즈 카페 한 곳을 찍어봤습니다. 지금쯤 느끼신 분들도 많을 텐데 제가 파노라마 스위치를 온 시킨 상태에서 사진을 찍어서 한편의 영화 같은 위아래가 많이 잘린 상태로 사진이 찍히고 있어요. 제가 이 파노라마 모드를 설정했던 것을 깜빡하고 다 모든 사진을 이렇게 찍어버렸거든요. 누에즈 카페의 야외 좌석입니다. 지금은 추워서 가기 힘들지만 봄, 가을에 앉아서는 햇볕을 쬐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아마 친구들이겠죠? 벤치에 다닥다닥 붙어있는 귀여운 녀석들입니다. 멜트어웨이 전경입니다. 아, 사진이 조금 기울어졌네요. 김성민 야외 카페에 있는 거울입니다. 아, 왜 파노라마인지 정말 아쉽네요. 여기서 또 사진이 조금 기울어져 있습니다. 김성민 카페에서 팔고 있는 딸기 타르트와 치즈케이크입니다. 계절마다 파는 디저트가 다른데 아, 겨울에는 딸기죠. 아, 사람 많습니다. 트레이더스입니다. 저는 이제 코스트코로 한번 바꿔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어두워서 그런지 사진이 보라보라합니다. 농협 간판입니다. 버블티는 공차죠. 하지만 저는 가면 항상 슬러시 같은 것만 먹습니다. 공차 간판입니다. 스타벅스와 그 앞에 걸려있는 알전구들입니다. 아, 이쁩니다. 일본어 간판이네요. 뭐라고 써져 있는 걸까요? 사진만 봐서는 일본에서 찍은 건지 한국에서 찍은 건지 모를 것 같은 사진입니다. 천선씨의 마지막 가게일까요? 아, 근데 여기서도 사진이 좀 기울어졌습니다. 골목의 밤거리입니다. 오늘은 무엇을 먹으러 가는 걸까요? 돼지고기를 파는 마장동 김씨입니다. 아, 마장동 하면 소인데 돼지라니. 아, 여긴 좀 아닌 것 같습니다. 물론 돼지고기는 맛있죠. 정말 옛날 간판이죠. 진짜 진짜 맛있는 세광 양대창입니다. 가서 꼭 드셔보세요. 일본식 양고기집입니다. 제가 오늘 갔던 곳이죠. 일일양 정말 맛있는데 아, 가격이 너무 많이 올라버렸습니다. 현재 강남보다 더 비싼 가격을 유지하고 있죠. 하하, 아쉽습니다. 저는 저 뒤에 있는 M도 같이 사진을 찍었는데 분명히 다 나온 구조였는데 이때는 파노라마 모드가 정말 아쉽네요. 장모님께서 만들어주신 묵주입니다. 항상 팔에 끼고 있죠. 저걸 손수 만드신다니 정말 장모님 손재주가 좋으신 것 같아요. CANON AUTOBOY D5와 코닥 프로이미지 백으로 찍은 사진들 어떠셨나요? 이미 썩을 대로 썩어버린 빈티지 필름이라 조금 아쉽습니다. 다음에는 노출을 잘 조절해서 찍어봐야겠어요. 그리고 어두운 곳보다 꼭 밝은 곳에서 찍어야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필름 카메라와 또 다른 사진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